게시판 한번 보면은 여러 가지 글들이 많습니다. 뭐 착시효과, 뭐 형들 뭐 어쩌고저쩌고 매수한 사람한테 뭐라고 한마디는 해야 된다, 뭐 이런저런 글들이 있는데, 금요일에 내가 말한 대로임. 시간에 못 방쳤다는 분 어디 갔냐, 인머머 레이더 있나, 오로라 아이피오 캐릭터 회사라고 엄청 감싸면서 시에 구라라고 좋더니 뭐 하한가 찍히니까 보이질 않는다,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. 사실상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왜 하한가이냐 이런 부분을 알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번 뭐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니까 단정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 책임은 본인에게도 있지만 적어도 유료 회원들에게는 돈을 받고 종목과 매수 신호를 줬기에 누구에게 책임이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, 뭐 저 역시도 멤버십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뭐 아무런 이유 없는 뭐 데미지가 온다라고 하면은 조금 어 어떻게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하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. 하한가 처음 맞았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? 저한테 큰 돈 들어갔습니다. 갑자기 들어가니까 당황스럽다. 다른 유료방 회원들은 추가 매수하나요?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어, 개인적인 입장에서 이런 것들은 추가 매수를 하는 부분은 조금 시일이 걸리고 나서 진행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회사가 적정 주가인가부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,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적정 주가 내려갔을 때 혹은 그 아래로 더 내려갔을 때 매수를 해야지 내가 본전에서 탈출을 할 수 있거나 혹은 약손실을 보고 나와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겠죠. 참고로 핑크폰 낙수효과 기대하지 마세요. 삼지하고 경쟁할 때 둘이 시소게임 있는데 한쪽으로만 한쪽 내린다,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, 어, 에스에이엠지 요것도 좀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게, 오로라 캐릭터랑 여기 있는 티니핑이랑 비교를 하는 것 자체가 사실상 말이 안 되고요. 티니핑과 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핑크퐁 이거를 갖다가 비교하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. 오로라에서 있는 것은 사실상 뭐 엄청나게 뭐 아마존이나 미국에서 그 캐릭터가 뛰어나고 있다라고 하지만 이 정도 파급력을 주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되고, 한 섹터가 가면은 나머지가 따라가는 것도 일반적이긴 하지만 이런 투자는 잘못됐다라고 해서 말씀드리고 있죠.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기억하지 않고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머리가 아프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 한 만 육천 원, 만 칠천 원일 때도 분할 매도 대응을 하면서 뭐 위로 올라갔을 때는 수익을 보는 거고 아래로 갔을 때는 손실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단 사 개월 만에 엄청나게 뭐 주가가 더 올라가기도 했어요. 그렇지만 이렇게 폭락을 하는 것은 사실상 정상적이지 않은 흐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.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런 종목을 절대로 하지 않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고, 지금 당장 뭐 어떤 유료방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손해를 본다고 하시더라도 시간이 분명히 필요한 기업이라는 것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다수의 실전 투자 대회와 각종 언론, 그 다음에 고등학교 특강을 진행하고 있는 펀드 매니저 문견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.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.